8회 초 주상이의 별 박병호 선수의 홈런으로 웨스턴이 13대 1로 여전히 크게 앞선 상황.
엄마, 박병호 선수 홈런 치는 거 처음 보나? 남정네들이 뭐 입이 와 그리 벌어지노? 시선 따라가 보니 야구 아니다, 치어리더 언니들이다. 시원시원한 동작, 이유 불문하고 예쁜 외모, 흥까지 돋아주니 그냥 다 예삐 예삐 예삐. 근데 이 팀은 치어리더들 앞줄에 쪼르륵 앉아 분위기만 맞춘다. 수비할 땐 이렇단다. 근데 어째 홈팀 기아 아니라고 언니들 너무 조용한 거 아닐까? 기회는 이때 2번이 말 시킨다.
네, 저희 응원은 안 하거든요. 응원하고 있어요. 앉아서. 저희 음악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전부 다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음악이 다 하나씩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앉아서 저희끼리 응원하고.
앉아서 응원한다는 언니들 경기 쉬는 타이밍 되니 벌떡 일어서서 에너지 발산한다. 보고만 있어도 힘이 솟는데 여자 관중들은 어째 반응이 싸늘하다. 반면 남자들은 뭐 별다른 설명 필요 없다. 막 그냥 다 좋단다. 여기 커플이 둘 다 치어리더한테 푹 빠진 모습이네. 먹고 관찰 카메라한테 또 반했나?
아, 한 이틀 밤샌 것 같아요, 찾는다고. 정말입니다. 예. 예, 아, 또, 예, 카메라도 이렇게 잡을 수 있고, 그 또, 보다 경기 분위기랑 이렇게 치어리더들 직접 움직이는 걸 같이 볼 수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노력한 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
내가 볼 땐 아닌데.
그럼 어떨 때 가장 신나세요?
아무래도 경기가 이기고 있을 때가 가장 제일 신나고요. 그리고 팬분들이 같이 열심히 일어나서 응원해 주실 때가 그 에너지를 받아서 저희가 더 화이팅하게 응원할 수 있을 때 그때가 가장 신나요.